이게 의회 민주주의입니까? 육선 의원 하신 추미애 의원님, 이런 의회 보셨습니까? 간사 선임에 대해서 표결한 적 한 번이라도 있으셨습니까? 일소위 배당하는 거 위원장 마음대로 이렇게 교체한 적이 있습니까? 이게 바로 의회 독재입니다. 이제 의회를 완전히 독재적으로 장악했다고 이제 사법부까지 장악하겠다고 합니까? 사법부 장악 목적은 딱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내란 재판 반드시 유죄로 만들어야 되니까 혹시나 하는 그런 걱정 때문에 내란 전담재판부 만들어라, 대법원장 사퇴해라. 두 번째는 뭐냐? 이재명 대통령 재판 정지된 거 5개 혹시라도 재개될까 봐. 이재명 대통령 재판으로 결국 유죄 판결 받을까 봐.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에 등장하는 순간 작년에 민주당이 그 무자비한 의회 독재를 완성했고, 이재명 대통령이 되는 순간 이제는 입법, 행정, 사법을 모두 장악하는 일당 독재 국가로 가고 있는 이 상황, 저희 국민의힘은 이 법사위에서부터 이러한 사법부 파괴 반드시 막아낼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법사위에서 이 민주당과 간사로서 협의할 대상을, 그리고 민주당과 간사로서 이야기할 대상으로 우리 당은 저를 지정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호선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것이 국회의 관행입니다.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이런 발언을 해왔습니다. 더 이상 표결 운운하시지 말고 우리가 낸 의견대로 간사 선임의 안건을, 형식적인 이 안건.